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최신 이슈를 가장 먼저 전달하는 비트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암호화폐에 대해 잘 모르는 사람이어도 한 번쯤은 들어봤었던 코인 루나 클래식에 대해 브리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소통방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테라폼랩스 대표 권도형 씨이오에게 검찰이 자본시장법 위반법으로 구속영장을 발부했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루나 클래식은 여전히 적잖은 거래량을 기록하며 일일 거래량이 수천억에 달하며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투자업계에선 루나가 본질적인 가치가 없는 밈코인의 하나로 전락했다고 입을 모으고 있는데, 루나코인의 새 이름 루나 클래식의 개당 가격은 영 점 사 달러, 총 공급량 기준 시가총액은 삼조 원에 육박하며 거래량 자체만 보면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여전히 글로벌 메이저 코인인 셈입니다. 앞서 검찰은 테라루나 코인의 폭락 사태 이후 손해를 본 국내 투자자들이 지난 오월 권 대표를 고소하자 수사에 나섰고, 검찰은 지난 칠월 테라폼랩스의 관계법인들, 경영지 자택, 주요 코인 거래소 등을 압수수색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글로벌 주요 선물 거래소에서 여전히 거래가 이뤄지며 투기 세력들이 대거 개입하며 여전히 상당한 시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전세계 일 등 거래소로 알려진 바이낸스는 홈페이지 공지사항에는 물론 플랫폼 내 루나 거래창에 한국 법원에 지난 구월 십사일 루나 이 점 영 공동 창업자 권도형에 대한 구속영장을 발부했다. 관련 리스크를 인지하고 신중하게 임해야 하며 바이낸스는 거래 손실에 대해 책임지지 않는다는 경고 메시지를 첨부했음에도 전세계 코인 거래량 십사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많은 투자자들이 피해가 또 생기기 전에 빠른 조치가 필요할 것으로 보이는데, 일부 어둠의 세력들에게 손이 뻗어나가며 아직까지 시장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모습으로 보고 있습니다. 추가로 권도형에게 자본시장법을 적용해 체포영장이 발부된 상황에서 암호화폐 업계에서는 불안감이 다시 한번 고조되고 있는데요. 일단 업계에서는 현재 당국이 특정 암호화폐에 대해 증권성 판단을 내린 것으로 해석되면서 암호화폐 시장에 불안감이 고조되고 있다고 보는 중인데, 앞서 금융당국은 연내 증권성 판단 가이드라인을 만들고 디지털 자산 기본법을 통해 증권형과 비증권형 토큰을 정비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많은 투자자들은 사법당국의 판단에 따라 가상자산의 증권성이 있다고 판단할 경우 가상자산과 블록체인 업계에 동력을 꺼트릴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많은 투자자들은 테라루나 사태 처벌을 위해 사법당국의 증권성 판단을 선제적으로 내린 것이 블록체인 생태계를 위협할 수 있다고 보는 중이며, 금융위원회는 연내 증권형 토큰 가이드라인을 마련해 발표할 예정이라 말했습니다. 따라서 시중에 유통되는 가상자산을 증권성 유무로 나누고 증권형 토큰은 자본시장법을 통해, 비증권형 토큰은 새로 제정될 디지털 자산 기본법에 따라 규율하겠다는 방침으로 세웠습니다. 여기까지 루나 클래식에 대한 소식들을 살펴봤는데 아직까지도 정신을 못 차리신 분들이 꽤나 많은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통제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거래가 이루어진다는 건 사실 그분들껜 더 이상의 통제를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저는 루나 클래식 가까이 하지 마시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수도 없이 말씀 전해드렸지만 그동안 피해자가 셀 수 없이 많이 나왔고 아직도 불안정한 코인이기 때문에 리스크가 너무 커서 이런 코인에 들어간다는 건 도박에 가깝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시장과 상황에서는 그냥 이런 코인이 있구나 하시며 넘기셔야 한다는 말씀을 끝으로 오늘의 브리핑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상화폐 시장은 그 어떤 시장보다 최신 이슈에 민감한 시장인데 갑작스런 반등에 그 이유가 궁금해서 이리저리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의 정보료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에 대한 상담 또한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